이번 강의는 간접 의문문에 대한 것입니다. 일단 우리말과 영어, 영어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 직접 의문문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 직접 물어보는 겁니다. 일 번처럼요. 저 사람이 누구니? 이렇게 직접 물어보는 거죠. 그럼 영어로 Who is that man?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직접 저 어떤 정보를 물어보는 어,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분이 될 경우, 즉 어떤 예를 들으냐면요. 목적어가 되는 경우입니다. 자, 나는 저 사람이 누구니 모른다. 우리나라 말로도 문법적으로 어색하죠. 잘못된 문장입니다. 영어에서도 I don't know 하고 그대로 Who is that man? 여기 있는 Who is that man을 일 번에 있는 Who is that man을 I don't know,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어순이나 이런 것을 하나도 바꾸지 않은 채로 Who is that man? 이렇게 들어가면 어, 문법적으로 잘못된 문장입니다. 그럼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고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나는 저 사람이 누구니가 아니라 뭐로 바꿨죠? 누구인지 또는 누구인지를 모른다. 이렇게 하면 문법적으로 올바른 문장이 되는데요. 우리말에서는 누구니를 누구인지로 바꿈으로써 어, 간, 직접 의문문이 이렇게 저 사람이 누구니가 저 사람이 누구인지 이런 식으로 어, 바뀌게 됐죠. 그렇다면 영어에서는, 영어는 조사가 없는 영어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바꿀까요? 영어는 어순을 바꿈으로써 문법적으로 올바른 문장이 됩니다. 일단 의문사 who는 그대로 쓰고요. 직접 물을 때는 이렇게 is 동사랑 주어가 어순이 바뀌었죠. 그런데 이 직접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분이 되는, 간접적으로 묻게 되는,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럴 경우는 영어에서 의문사는 그대로 두고 어순이 어떻게 되냐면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의 어순을 취합니다. 그래서 어순을 바꿈으로써 직접 물어보는 의문문이 어, 간접적으로 물어보게 되는 그런 간접 의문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에서는 어순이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런 식의 어순으로 하면 어, 문법적으로 올바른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